얼마 전에 어, 며칠 전에 제가 어, 그 구십 년대 말과 이천 년대 초반에 인터넷 신문을 운영했었는데요. 아, 같이 운영하고 같이 기사도 썼던 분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분은 대학교 이 학년 때, 그분이 대학교 이 학년 때 어, 너무 열심히 성실하게 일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어, 어, 이런 표현 쓰면 죄송하지만 픽업을 해서 기자 제자 훈련을 시켰던 분입니다. 기자로서 이렇게 훈련을 시켰던 분인데, 우리가 같이 만나서 지난 날들을 같이 어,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이렇게 나누고 있었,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참, 어, 인터넷이라는 그 시장이 굉장히, 어, 열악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고생을 참 많이 했지 그러면서 서로를 막 위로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데요. 아, 그분은 그래도 지금 잘 성장해서, 어, 티비에 이렇게 해설가로도 나오고요, 농구 해설가로도 나오고 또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에 칼럼도 쓰고 그렇게 열심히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아, 그분이 이렇게 훈련을 받은 후에 어떻게 변했는가 이렇게 확인을 해봤더니, 그게 메이저 어떤 그런, 어, 이벤트 같은 걸 다루는 분이지만 장애인들, 장애인들 농구팀을 열심히 또 취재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 여성, 어, 농구 동호회 이런 곳을 열심히 자기가 취-, 취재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recognize 하지 않는 분들 찾아서, 어, 취재하고 기사를 쓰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너무 제가 마음에 흡족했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 훈련을 했던 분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화를 나눈 후에 집에 딱 와서 이제 아내에게, 어, 그 이야기를 막 했습니다. 아, 막 그 친구가 너무나 잘 성장하고 그때 추억을 막 이야기하면서 너무 좋아하더라 막 그러면서 얘기했더니 아내가 막 질색팔색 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아, 나는 질색팔색 한 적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데 너무 싫어하더라고요. 너무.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인터넷 신문을 운영하면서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특별히 제 아내가 경제적으로, 또 제가 건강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침대에 오랫동안 누워 있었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내는 그 당시의 상황을 인생에서 이렇게 잘라서 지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나 봐요. 제가 좀 그 마음이 충분히 이해는 됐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이런 질문을 제 스스로에게 던져봤습니다. 그때 그렇게 어려울 때, 그렇게 잘 되지 않았을 때, 재정적으로 힘들고 건강이 안 좋을 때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았을까? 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은 것 같다. 왜냐하면 한, 하나님이 간섭하셨으면 좀 잘 됐을 텐데, 나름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운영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잘 됐어야 되는데, 좀 대박이 났어야 되는데 간섭하지 않으셨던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성경 말씀 읽고 또 이렇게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제가 잘못 생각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과 또 몇몇 분이 같이 그 웹사이트 신문, 인터넷 신문을 운영했는데 정말 몇 명이 운영했는데도 그, 그 당시에 놀랍게 수만 명, 수십만 명이 그 글을 보러 들어왔었어요. 제 실력으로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글을 올리면 몇십 명, 몇십 명도 안 읽으세요. <laughs> 그런데 그때는 글을 하나 딱 올리면은 막 조회수가 막 몇만 건씩 막 나오고 그랬습니다. 아, 하나님이 간섭하셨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이 대학교 이 학년 때 훈련 받았던 이분이 지금 얼마나 귀한 영향력을 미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는지, 아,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역사하셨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정적으로 건강상으로 정말 좋지 않았던 상황이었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셨다는 것, 그걸 깨닫게 되니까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제가 목회자로 베델 한인교회, 이 좋은 교회에서 사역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옛날에 인터넷 신문을 운영했을 때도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 제 안에는 또 우리 안에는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 밖에 세상에서 일할 때는 하나님이 좀 안 계신 것 같고 역사 안 하시는 것 같고, 또 세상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잘 안 풀리면, 잘 되면 그래도 하나님이 축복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지만, 잘 안 풀리면 아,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구나 라고 자꾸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자리에서 정말 단호하게 단호하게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방금 읽었던 그 욥기서의 내용도 그렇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욥기서, 지금 매일 성경에서 우리 계속 큐티를 하고 있는데요, 욥기서를 읽게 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어합니다. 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했던 사람이 왜 이렇게 고통을 받습니까? 그 질문을 던지게 되니까 이 욥기서가 잘 안 읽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내용이 계속 반복이 돼요, 끝까지. 그러니까 욥기서는 너무 힘듭니다. 욥기서를 해석하고 이렇게 설명하는 건 더 힘듭니다. 예. 그 욥기서를 오늘 소개할 텐데요. 하나님이 계신데 왜 고통을 받는 것이지 것일까라는 질문을 갖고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고통 중에, 고난 중에 더 확실하게 그 존재함을 보이십니다.
인간이 또 제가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함께 하심을 보지 못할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현현은 더 확실하게 고통 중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요, 욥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고 있는 장면, 장면이에요. 왜 저주하느냐? 우리 그림을 잠깐 한번 보시면요, 그림이 나올 텐데요. 욥의 모습입니다. 일 장에서는 저렇게 욥이 이렇게 흐뭇하게 바라보잖아요. 욥은 일 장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정말 동방의 최고의 부자였다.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었다. 보시면 굉장히 평화롭죠. 자식도요, 너무나 교육을 잘 시켜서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잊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도록 그렇게 자식을 교육했어요. 하나님도 인정한 그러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이렇게 다음처럼 변했습니다. 저렇게 됐어요. 가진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자식도 잃었어요. 그렇게 잘 교육시켰는데. 그리고 지금 뭐 하는 장면이냐면 기와로 자기 몸을 긁고 있는 장면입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건강을 다 잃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장 후반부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아내가, 욥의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네, 너가 이런 상황인데 무슨 하나님이야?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지금 그러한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생일을 저주하는 거예요. 아, 나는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죽었으면 차라리 마음이 편했을 텐데 라고 고백하고 있는 시로서, 시의 표현으로 고백, 고백하고 있는 장면이 욥기 삼 장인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괴로운 것은 다 잃은 것이 괴로운 것이 아니라 더 괴로운 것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왜 이렇게 할까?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렇게 할까? 라는 그 질문이 더 큰 질문인 것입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하나님을 경, 경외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게 하실 것, 하시는 것인가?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이 상황이 사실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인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도록 하는 것인가? 욥이 이렇게 자기 생을 저주하는 이유는요, 이 고대 사회에서 어떤 이러한 일이 벌어질 때 하나님이 징벌을 주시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지, 이렇게 지배했다고 그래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어떤 안 좋은 일이 벌어지면 하나님이 징벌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경, 경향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가 자기 생일을 저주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아, 선한 사람에게 고난은 면제됩니까? 선한 사람에게 고난은 면제됩니까? 아니라고 이렇게 고개 젓는 분들 계신데요. 제가 보니까 선한 사람일수록 고난이 더 세고 더 많더라고요. 우리의 경험으로도 그렇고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쭉 보면 뭐 아브라함, 이삭, 뭐 다윗, 또 예수님의 제자들 계속 고난을 받는, 깊은 고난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고난의 하이라이트를 경험한 분이 누구시죠? 고난의 하이라이트를 경험한 분 다 아시죠? 예수님. 예수님은 고난의 하이라이트를 겪은 고난의 대표 주자이십니다. 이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이사야서 구약 성경에도 이미 예견되었습니다. 본문 말씀을, 이사야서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저는 여기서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라는 말씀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오실 메시아, 오실 그 예수님이 고난을 받는다고 그렇게 하나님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대언을 했는데요. 실제 그 우리 예수님은 오셔서 그 말씀대로 이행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자기 목숨을 주님께서 고난을 받을 작정을 하시고 오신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의 모든 인물은 고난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은 그 고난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우리가 다 알잖아요. 이것을. 말씀을 통해서 또 이렇게 헵시바 새벽 예배에 나오신 분들 정도면 이런 이야기를 모르는 분은 한 분도 없으십니다. 그런데 막상 나에게 고난이 오면 이 읽은 말씀처럼 생각하지 않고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하나님은 계신가까지 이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과연 계신가? 왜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까요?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왜, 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유는 사탄이 우리에게 그렇게 속삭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오면 우리에게 고난에 간섭하지 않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너는 저주를 받은 거야, 그렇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자, 욥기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화면에 나올 텐데요. 사탄과 하나님의 대화가 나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사탄이 어떤 어, 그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여기서 사탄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나요? 사탄은 이 눈에 보이는 것, 우리 눈에 보이는 것, 그것만이 축복이다. 그러한 관점을, 그것을 받아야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관점을 갖고 그러한 생각을 우리에게 심어주는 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소유, 잘못된 것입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갖는 것 잘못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유는, 우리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주신 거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것만, 그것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우리에게 강하게 있습니다. 결국은 이 사탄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의 싸움입니다. 제가 그 사탄경이라는 것을 어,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우리가 성경이 있듯이 사탄을 숭배하는 자들이 사탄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탄경의 그 오 장 일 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 <laughs> 거기도 오 장 일 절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탄경 오 장 일 절. 힘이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소유할 것이요 약한 자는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들은 멍에를 유산으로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이다. 강성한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을 것이요 연약한 자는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들은 가리움을 당한 것이기 때문이다. 성공한 자는 복이 있다. 성공은 곧 의로움이기 때문이다. 패한 자는 저주를 받았다. 그들은 영원히 종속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막 아멘하고 싶은 생각이 드세요? <laughs> 네. 사탄경은요, 힘이 있는 자, 강성한 자, 승리한 자만 복이 있다고 얘기해요. 네. 약한 자는 뭐라 그래요? 저주를 받았다고 써 있어요. 저주를 받았다. 그런데 시편 일 편에는 복이 있는 자가 이런 자라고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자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예. 세상의 성공과 부가 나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오늘 제목처럼 그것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힘을 주시고 강성하게 하고 성공하게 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사탄의 전략은 무엇인가 하면 그것만 축복이다, 그것만 최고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것이 축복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주야로 말씀 묵상할 때 우리의 상황은, 우리의 처지는 강성할 수도 있고 연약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했을 수도 있고 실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에서 주권자이십니다. 그런데 사탄은 모든 상황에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노력합니다. 그것을 이게 철학적인 용어로 환원주의라고 합니다. 환원주의. 이거 환원주의를 설명을 하면 또 엄청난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요. 영어로 reductionism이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줄이자면, 신학적으로 줄이자면 모든 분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
사탄은 이 환원주의의 제왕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줄여서 생각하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줄여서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 욥에요, 이 환원주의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세 명이 나오는데 혹시 아세요? 세 친구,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 저는 이 세 친구를 항상 이렇게 표현합니다. 엘빌소 삼총사. 이 엘빌소 삼총사는요, 처음에 욥이 이렇게 고통을 좀 당하잖아요. 당하고 있을 때 와가지고 막 위로를 해줍니다. 처음에는 아, 너가 참 고통스럽겠다 이렇게 위로를 해주는데 나중에는 자신들의 경험과 자신들의 환원주의적 신학을 갖고 욥을 막 지적질합니다. 너가 이래서 너가 이래서 지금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그래서 너가 그랬기 때문에 너에게 징벌을 주는 거야 하면서 지적질 삼총사가 됩니다. 그 지적질 삼총사의 맹활약은 다음 주 새벽 기도에 자세하게 소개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장, 읽었던 삼 장에 보면 욥도 살짝, 완전히는 아니지만 살짝 이 환원주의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기의 생일을 막 저주하고 있잖아요. 사탄의 계략에 살짝 넘어간 듯 해 보입니다. 그런데 욥이 끝까지 지킨 것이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끝까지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인류 역사상 최악의 악처, 삼 대 악처가 누군지 아세요? 삼 대 악처? 네. 막 여기서 막 소리가 나오네요. 소크라테스 막 나오죠. 소크라테스의 아내, 그리고 모차르트의 아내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톨스토이 아내. 그런데 삼 대 악처라는 그런 글을 이렇게 검색해 보면요, 꼭 빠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욥의 처입니다. 네. 꼭 빠지지 않더라고요. 욥의 처는 빠지지 않습니다. 욥의 처가, 처가 뭐라고 그랬다고요? 이 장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네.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내가 너무 힘든데 아내가 와가지고 어? 너 처지가 그런데 무슨 하나님이야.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 장 구 절에 나옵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예. 사탄이 꼬시고 아내도 이렇게 저주성 발언을 하는데 난리를 치고 있는데 욥은 여전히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끝까지 인정합니다.
저 같았으면, 우리 같았으면 그렇게 거부였다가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고 아이, 자식들도 교육 잘 시켰는데 다 잃었으면 어쩌면 하나님을 심하게, 심하게 원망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욥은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인정하고 나아갑니다. 욥기 칠, 욥기 칠 장에 보면요, 그러한 내용이 쫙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욥의 믿음입니다. 욥기 주석을 제가 이렇게 쭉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제가 읽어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자신에게 재산을 주셨던 분이 하나님이었듯이 그것을 거두어 줄 수 있는 분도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인식했으며, 또한 그분을 고난에 처한 인간의 소리를 들어주시는 분으로 확신했던 것이다. 만일 이러한 확신이 없었다면 욥은 고난 중에 차라리 영원히 침묵해 버렸거나 아니면 자살 등의 방법으로 고난을 종결시켜 버렸을지도 모른다. 욥은 지금 다 잃었죠. 재산도 잃고 건강도 잃고 자식도 잃고 아내도 그렇게 막 저주하고 또 나중에는 친구들도 와서 지적질을 하고 인생이 완전히 바닥난 상태입니다. 완전히 바닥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믿음, 정말 대단한 믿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떤 우리 교인인데요, 아이를 잃은 여성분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아이를 잃은 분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그랬더니 공동체 목사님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주셨다고 해요. 이것도 다 지나가리라. 그 말이 그렇게 위로가 되더래요. 이것도 다 지나가리라. 그 말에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이것도 다 지나가리라. 그런데 너무 놀라운 사실은 그 일을 겪은 후에 가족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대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분은 믿음이 더 강해졌대요. 고통 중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본 그 경험을 듣게 돼서 참으로 은혜가 되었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최근에 읽었던 글인데요, 오해라는 제목의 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 텐데 중간에 괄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괄호에 뭐가 들어갈까 한번 생각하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나를 더욱더 주님의 형상과 닮게 하시기 위해 나의 모난 부분을 깎으실 때 하나님은 그것을 사랑이라 부르지만 나는 그것을 뭐라고 할까요? 고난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나를 아버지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 낮은 마음과 넓은 마음을 갖게 하시려고 좁은 길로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은혜라고 부르지만 나는 그것을 연단이라고 부릅니다. 사탄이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질투하여 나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기 위하여 나에게 물질의 부함과 세상의 즐거움을 풍족히 불어넣어줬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시험이라고 부르지만 나는 그것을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기에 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오해하고 잘못 받아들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아버지의 계획하심과 뜻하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에게 아버지의 지혜를 구하고 나의 아둔하고 어두워진 눈을 밝혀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혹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인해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겠지만 그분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어야 할 대상이기에 늘 하나님과의 시선 맞추기를 게을리하지 않기를. 그런데 다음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건망증 환자라서 자꾸자꾸 들려주지 않으면 까먹고 맙니다. 내 마음이 한없이 가라앉아 우중충해질 때 눈을 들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를 바라봅니다. 다시 욥으로 돌아가면요, 욥은 지금 하나님 역사 아래 있습니까? 아멘. 욥은 지금 하나님 역사 아래 있습니다. 아까 그 평화로웠던, 너무나 잘 나갔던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 역사 아래 있지만 지금 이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 주권 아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제 적용을 할 시간인데요. 힘드세요? 안 힘드세요? 안 힘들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붙잡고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런 말을 왜 합니까? 바울도, 사도 바울도 고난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런데 그 끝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지금 현재도 주권자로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림 한 장 더 볼 텐데요.
욥의 그림이 나옵니다. 잘 보이세요? 지금 욥이 어떤 상황이죠? 얼굴은 막 폭삭 늙었죠. 예, 그리고 옷은 막 남루합니다. 상처투성입니다. 정말 우리가 보기에 인간이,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최악의 상황인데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 전에 잘 나갔을 때도 하나님의 손에 있었습니다. 부자였을 때도. 근데 지금 최악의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지금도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지금 잘 나가고 계세요? 걱정이 없으세요? 그때도 하나님 손 안에 계신 것이고요. 또 지금 최악의 상황입니까? 인생의 바닥을 쳤습니까? 지금도 바로 그 그림처럼 그 하나님 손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예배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임을 인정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